예, 오늘 마가복음 사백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지금 사두개인들이 지금 아, 논리를 피는 것이죠. 첫째가 여자를 받아들였으나 죽고 후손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둘째가 그녀를 받아들였으나 죽었으며 후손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셋째도 그와 같았습니다. 일곱 명이 그녀를 받았으나 후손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가정이죠. 어, 이런 거죠. 율법에 있는 대로 형사취주죄를 통해서 어, 사실은 그 옛날에는 어, 이런 겁니다. 그 여자가 남자가 죽어도 어떻습니까? 어, 먹고 살 길이 없어요, 사실은요. 먹고 살 길이. 아, 지금과 달리 옛날에는요, 어, 여자와 어린애는 어, 이 아버지가 없으면 굶어 죽는 시대가 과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달라요, 지금하고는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 알바도 많고 복지가 있지만 과거에는 복지나 이런 일이 없기 때문에 어, 이 남자가 없으면 다 굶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만약에 남자가 죽으면 원래 처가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어, 재혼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 재혼을 하는 것에서 가는 것보다는 뭐예요? 이 재혼을 형제랑 하는 겁니다. 원래 돌아가는 것도 그것도 바람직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는 재혼을 형제를 통해서 하는 건데 왜 자녀가 있으면 자녀가 있으면 하면 안 돼요. 당연히 그건 가능이죠. 하지만 자녀가 없을 경우는 이제 그 재혼의 범위를 형제로 두면서 뭐예요? 그 자녀를 두는 겁니다. 아, 사실은 그러면 이것이 뭐 지금은 없는 법이에요. 아, 당시 모세 때 있는 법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어, 자녀를 왜 낳냐고요, 자녀를요. 목적이 뭡니까, 목적은요? 사실 목적은요, 육신의 자녀를 말하는 게 원래 아니에요. 율법은요, 사실 영적인 법에 대한 그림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예요. 내가 누구한테 결혼해가지고 드디어 영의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게 된 그런 의미인데, 영의 자녀, 다시 말하면 내가 초혼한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내가 이제 죽었어요. 그럼 이제 영의 자녀를 못 낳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영의 자녀를 낳기 위해서 구원받은 자가 자녀를 낳는 내용으로서 설명된 것인데, 이들에게는 이것이 뭡니까? 율법이, 율법이 육의 법으로 자꾸 오해되는 거예요. 육의 법으로. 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육의 자녀의 출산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디 중요합니까? 영의 자녀 출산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그 형의 이름으로 뭡니까? 그 형이라는 사람이 누굽니까? 형은 사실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 구원받은 사람의 이름으로 뭐예요? 사실은 이름은 딴 게 아니라 그 구원받은 자의 계대, 이게 중요한 계대예요. 구원받은 자의 계대. 이걸 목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형제를 만드신 거예요. 여기 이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만약에 아, 형수가 가만합니까? 그러면 이제 자녀가 없는 거예요. 자녀가 없는 것에 대해서 영적인 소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통을 느끼기 때문에 영의 후손을 남기는 목적으로 재혼을 허락합니다. 형제 내에서. 뭐예요? 영의 자녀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단순하게 단순하게 먹고 사는 이런 양식 문제도 아니고 그냥 결혼 문제도 아니에요. 뭡니까? 영의 후손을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왜 형의 이름을 남깁니까? 그건 이제 영의 후손의 의미예요. 그것이요. 왜? 장자는요. 장자는 장자권이 뭐예요? 그것은 장자권은 구원에 대한 게 장자권이거든요. 장자권. 그래서 어, 야곱과 에서가 싸우죠. 뭘 싸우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자가 되는 목적이에요. 단순하게 야곱과 에서가 그냥 형제끼리 그냥 시간 내용이 아니라 장자를 뭡니까? 누가 청구하는 거예요. 누가 청구하냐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한 가족이라 해도 한 성도라 해도 죽을 때는요, 누구는 누구는 지옥 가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그래서 장자 이름으로 뭐예요? 이런 것은요, 이것은 딴 게 아니라 장자 이름으로 뭐예요? 성공하는 자를 남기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이요. 성공하는 자. 그래서 이들은요, 성경을 볼 때 어떻게 보니까 이, 이 사람들은요, 자유주의에서는 성경을 영으로 안 봐요. 이런 거예요. 누가 아파요. 그러니까 고쳐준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리고 성령 역사가 일어났다고 말하는 거예요. 단순한 병이 육체병이 아닌데. 근데 모든 사람들이 뭐예요? 상호의 모든 신유를 뭡니까? 그거를 영으로 안 보고 이걸로 보는 거예요. 육으로요. 성경에 있는 문둥병자를, 저 문둥병 여기 있어요? 요새 있어요? 요새 있어요? 없어요. 중병자 있어요, 요새? 별로 많지 않아요. 안병이 있으면 요즘 안병이 거의 없어요. 성경에서 성경 별로 없어요. 성경에 있는 내용들은 뭡니까? 이런 것 갖다가 다 육으로 의하는 거예요. 육으로. 이 사두개인이라는 게 자유주의자라고 하는 사실은 뭐예요? 사실은요. 사실은 성경을 육으로 보는 눈을 말해요. 이것을요. 그러니까 성공할 수 없죠. 영이 거듭나면 볼 수 있는데 영이 약하니까 성경을 곡해하는 거예요. 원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왜 그랬는지를.
하나님 무슨 뭐 자녀 없어가지고 안타까운 분이 아니거든요. 장자라는 쫓겨난 자가 없기 때문에 걔들을 위한 것인데 이들은요, 이 보이는 게 아니, 아니에요. 뭐가 보이느냐? 육신 재혼관계만 보이는 거예요. 그들이 부활한다고요? 부활하면 누구 되겠습니까? 하고 뭐예요? 성령을 나중에 뭐예요? 성령을 불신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이게 영을 안 보면 성경 자체가 불신해버려요. 성경 자체가 불신해버립니다. 왜요? 이 따지면 성경이라는 게 이게 말도 안 돼요. 육으로 볼 때는. 지금 이들은요, 하나님 믿는다고 믿는 이들이요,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데 교회 다니니까 믿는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이유가 뭐냐? 성경을 영어로 보지 않으면 안 믿는 거예요, 사실은요. 성경을 배운다, 이해한다, 공부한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공부를 아무리 해도 안 믿으면 그건 안 믿는 거예요. 그건 불신자예요. 이들은 이런 불신자죠, 이들은, 사두개인들은요. 성경은요, 영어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이 구원받았는데 믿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갈이, 하갈이 취업하는 자로서의 어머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라는요, 쫓겨난 자의 어머니라는 거예요. 두 교회를 말해버려요, 그냥요. 아브라함의 스토리를 보면서 사바울은요, 영으로 보는 거예요. 영으로. 보통 사람은요, 그렇게 안 봐요. 보통 그냥, 아, 아브라함이 그 첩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는데, 이삭 낳, 낳은 건데, 하고 뭐예요? 그냥 단순한 첩을 통한 후손을 보는 거예요. 율법 아래에 있다고 말합니다. 사바울은 그 종을 통한 것이. 성경을 볼 때 그냥 스토리 보니까 이걸 보는 거예요. 스토리. 성경은 스토리가 아니에요. 성경은 그 속에 하나님의 영적인 하나님의 그 주제가 있고요. 설명이 있어요. 성경을 공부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성경 만드시죠? 성경 만들이 성경으로 풀어야 돼요. 성경은요. 성경은 성령이 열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백독, 천독 의미 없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암기 의미 없어요. 성경은요, 정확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정확한 이해. 이들은 지금요, 이런 형사 주제를 그러니까 육으로 전락시킨 거예요.
그 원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왜 그러는지를. 왜입니까? 바로 구원이라는 생명이라는 부활이라는 본체를 이들 못한, 이해 못한 거예요. 나중에 이들은 영이 부활하죠. 구원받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혈통을 자체를 영적으로 이해하는데 이 땅에서 번성과 생육과 이것만 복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은 실패한 사람이에요. 왜요? 한 번밖에 못 났으니까. 그죠? 축복 주는데 축복입니까? 축복 아니에요. 왜 이삭이 복입니까? 성공하는 자들을 낳게 되면 축복하는 것이 그것이요. 원래 나홀이 복받는 사람이 열두 명이 복받는 거죠. 근데 성경을 말하지 않, 않습니까? 그러면 이 복이라는 개념 마찬가지고요. 모든 게 성령 개념이 있어요. 개념. 그 개념을 보는 이유가 뭐냐면 성경을 자꾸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요. 대화가요. 예수님 말씀은 영이거든요. 영으로 풀어야 됩니다. 말씀을. 그래서 말씀을 육으로 풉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뭐예요? 영감이 있다는 거예요. 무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말씀 뭐예요? 이 말씀은 실제로 우리에게 직접적인 말씀이라는 거예요. 계시록 볼 때도 말입니까? 볼 때도 거기 검은 말. 실제 검은 말을 막, 막 찾는 거예요. 바다가 피가 되고, 피가 된다는 거예요. 피가. 뭐, 태양이 막 빛을 내지 아니하고. 이게 내용을 볼 때 그냥 문자로 보는 거예요. 문자로. 성경은요, 이 문자로 보지만 뭐예요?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게요. 의미. 공기의 의미. 이 강의 의미. 유브라데스 강 해가지고 옛날에요. 옛날에 제가 어릴 때 그럽니다. 어릴 때 중국과 중동이 싸운다 그랬어요. 유브라데스 강이 이억 명이 마병이 가거든요. 그래서 이억 명 정도 중국, 중국 이억 된다 그랬어요. 옛날에. 군, 군사들이. 어릴 때 들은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중동전쟁이 일어난다는 그게 삼 세기 전이에요. 삼 세기 전. 이렇게 막 푸는, 성경 푸는 거예요. 강도 모르고 마병도 몰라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성경에 대한 아무런 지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이들은요, 이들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 모르는 거 아무도 모르요. 근데 교회 다녀요. 그리고 성경, 성경을 많이 배워요. 근데 잘못된 정보를 배우는 뿐입니다. 대화 됩니까? 다, 다 대화가 안 돼요. 사두개인들. 오늘날 우리가 왜 예수님을 못 받고 선지자를 우리가 배척을 왜 하고 그런 거예요? 근본적으로. 이게 왜냐는 거예요. 왜 가짜를 믿고 이게 이런 게 왜냐 보다요. 전부 다 성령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모르면 선지자를 죽입니다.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리고 뜻대로 못 삽니다. 엉뚱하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엉뚱하게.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는데 하나님 뜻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못 사느냐? 성경을 잘못 이해하니까. 그래서 어, 두 번째 시험이 성경 이해 시험인데, 성경을 보는 그 눈이 안 되면은요, 참된 교회를 이해할 수 없어요. 성경 모르면. 그래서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는데 오래 걸립니다. 아, 성경을 이해, 이해하는 오래 걸리는데, 성경은요, 반드시 성경을 정확하게 이해한 선지자를 통해서 받아야 됩니다. 아니면 성경이 자꾸 난이 곡해 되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어, 이 권세에 대한 순종과 말씀에 대한 우리의 권리 주장에 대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근데 며칠 전에 밥 먹는데 성도님이 그걸 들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다녔는데 배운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알겠다는 거예요. 뭐냐면 성경을 그대로 성경대로 배워야 되는데, 우리가 때로는 교회가 사람을 잘못 인도해가지고 자꾸 관심을 만들기도 하고요. 반대로 또, 또요, 스스로 사람을 만들기도 해요. 교회가. 그래서 이 진리 안에 없기 때문에 그냥 계속 방어 갈등이라는 거예요. 갈등이. 그러나 진리는 우리를요, 자유케 합니다. 편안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를 지혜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공부할 때는 아니, 선지자한테 배워야 되고요. 그리고 뭡니까? 배울 때 성경이 감동이 있어야 돼요. 성경은요. 그냥 배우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요. 성경은요, 처음에 사람들이 이제 들을 때 지식을 좋아해요. 새로운 걸 깨닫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지식은요, 그것은 의미가 없어요. 뭐가 의미가 있느냐? 나를 회개로 인도하는 게 진짜 말씀들이에요. 말씀은요, 내가 잘못된 것을 깨닫는 게 진짜 말씀이에요. 아는 게 말씀이 아니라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그걸 깨닫게 하는 게 진짜 말씀이에요. 그 포인트가 달라, 포인트가요. 가짜는요, 많이 알게 해요. 진짜는요, 내가 잘못했던 것을 느끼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우리는 애통으로 나가게 만들어요. 이게 진짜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애통으로 나가게 하는 말씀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니까 하나님 앞에 자꾸 회개하게 만들어요. 기도가 자꾸 회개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소원으로 아뢰는 쪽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거꾸로 뭐예요? 소원을 아뢰지 못해요. 죄인이니까. 나를 불쌍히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나가는 거예요.
저를 안 되기도 할 때 되게 좋았죠. 하나님, 당신의 눈을 가려주세요. 나를 느끼지 말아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좋은 기도입니다. 우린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서 다 죄인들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 매일 인간은 죄를 지고 살아갑니다. 사람이라는 게요. 사람은요, 죄를 물 먹듯 마시고 살아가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이 죄인이 뭘 알면 뭐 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죄인이 깨달으면 뭐 하겠어요? 이 죄인을 오히려 긍휼히 여겨달라는 게 훨씬 더 나은 마음인 거예요. 기독교는 학습 종교가 아니에요. 선은 종교도 아니에요. 뭡니까? 하나님은 본체가 나를 받아주게 하는 종교예요. 나를 받아주셨으면 그게 구원 아닙니까? 나를 받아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이질 않아요. 왜요? 내가 늘 죄를 지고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게 만드는 거, 나를 구원으로 인도받는 거, 이게 뭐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배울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자꾸 죄인임을 느낄 때 바른 자세고 마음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다 이게 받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세리가 가슴을 치죠. 근데 그게요, 좋은 거예요. 더 죄 많이 지었다 할지라도 그게 좋은 거예요. 죄를 덜 져도, 덜 져도 가슴 안 치는 바리새인보다 나은 거예요. 성경 말씀을 그러는 거예요. 한 말씀은요, 우리랑 달라요. 포인트가. 죄를 안 지은 교만한 사람보다요, 죄를 많이 짓는 죄인이 나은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그래서 예배 때마다 우는 게 좋은 거예요. 우는 게. 그걸 높이 평가하는 성경에서 평가하는 겁니다. 하나님 관점이에요. 그래서 울지 않고 죄 안 짓는 사람보다는 죄 짓고 진짜 낫다고 성경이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바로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 더 나은 죄로 받아들여주기 위해서 왜요? 애쓰도록 게 신앙인데요. 그래서 하나님 나를 더 좋게 봐야 되는데, 우리가 좋게 보는 데 있어서 그래서 뭐요? 자꾸 내 죄 때문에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하고 하는 것이 나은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천국 가느냐? 천국은요, 어, 교만자는 갈 수 없어요. 천국은요, 내가 주님을 철저히 깨달은 사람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주님을 고백하고. 그래서 예배 오면 예배가요. 예배 딴 게 아니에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이라고 하나님 앞에 손들고 고백하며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바른 자가 아무도 없어요. 선한 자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하나님 앞에 나갈 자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 하나님 누구를 받아주시느냐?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나갈 때 우리를 받아주시지, 이 사람들처럼 잘 모르는 내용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질문해가지고 하는 이상한 집단들하고 대화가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넘어뜨리려는 자, 참교를 넘어뜨리려는 자, 말씀 풀어가지고 설교 들어가지고 해가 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되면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